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논란입니다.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바이에른 뮌헨 팬페이지에서 이런 그림이 올라왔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이런 그림인데, 많은 팬들이 케인이 지금 스트라이커로 있기 때문에 손흥민 데려오는 거 이거 완전 대박 아니냐, FA로 풀린 손흥민? 이거는 완전 바이에른 뮌헨에게는 절호의 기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이야기가 어제 바이에른 뮌헨의 게시판에서 왜 나온 것인지, 그리고 실제로 이럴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그리고 과거에 손흥민 선수와 또 뮌헨이 연결 지점들이 있었죠. 어떤 상황들이었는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며칠 전만 해도 손흥민 선수의 이적하면 가장 핫했던 키워드는 아마 바르셀로나일 겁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10년 이상의 어떤 헌신을 하느냐, 아니면은 바르셀로나로 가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었죠. 그런데 이제 알 나시오날, 그러니까 그 카탈루냐 지방의 이 언론에서는 한지 플릭 감독이 이 데쿠의 추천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무료로 런던에서 데려올 수 있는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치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플릭 감독이 일단은 손흥민 선수의 영입을 원치 않는다. 이게 주급이 일단 비교적 높기도 하고 뭔가 좀 이제 그 원치 않는다는 이야기 일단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들이 좀 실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니 근데 갑자기 바이에른 뮌헨 이적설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이게 또 어떤 데서 기인한 거냐면은 사실은 4년 전에, <laughs> 이거 지금이 아닙니다. 4년 전에 바이에른 뮌헨이 이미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려고 했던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언제냐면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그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와 어떤 그 계약에 대해서 이 contract talk, 계약에 관련된 토크가 stalemate, 뭔가 무승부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뭔가 좀 막힌 지점, 서로 이제 논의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 그런 지점이다 보니까 바이에른 뮌헨이 손흥민 우리가 데려가도 돼? 이렇게 뭔가 손흥민 선수를 데려가려고 해본 거죠. 그런데 뭐 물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때 이제 재계약을 했고, 그리고 이제 3년에 플러스 1년 조건, 뭐 옵션이 있어가지고 지금 손흥민 선수의 그 옵션이 뭐 발동된다, 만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바이에른 뮌헨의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일단 이 기사의 이유도 있습니다. 일단 이게 10월 30일 날 나왔던 기사이기는 하지만 최하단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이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안에서 다른 팀으로 이적하는 것 자체는 no será un problema. 이 사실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뭐 리버풀, 맨유, 첼시, 아스톤빌라, 뉴캐슬 이런 팀들의 관심을 이미 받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레비 회장은 이제 딱히 프리미어리그에 보내고 싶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또 밑에 다른 선택지가 있는데 라 분데스리가, 분데스리가에는 바이에른 뮌헨이라던가 아니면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같은 팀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관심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프리미어리그는 못 가고 라리가에서는 이제 영입할 수 있는 팀이 사실상 두 팀밖에 없는데 바르셀로나, 레알 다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없다라는 게 확정되고 나면은 결국에 손흥민 선수가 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그리고 생각보다 효율적인 그 예상 선택지가 있다면 분데스리가도 생각을 해볼 만한 거죠. 그 중에서도 이제 단골로 리그 우승을 자주 하는 바이에른 뮌헨의 이 선택지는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 일단 분명하죠. 해리 케인. 이 손흥민 선수와 최고의 듀오를 보여주는 이 선수가 일단은 바이에른 뮌헨에 있다는 거. 이게 손흥민 선수의 적응을 굉장히 빨리 도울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공격진만 있나요? 수비진도 있죠. 김민재 선수도 지금 뭐 거의 최근 경기에서는 극찬을 받고 정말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다고 평가를 받으면서 극찬받고 있는 김민재 선수 역시 지금 바이에른 뮌헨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여기 온다? 이거는 뭐 적응이 세상 쉬울 일입니다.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독일에서 먼저 자신의 프로 무대를 시작했었기 때문에 사실 그 환경이 익숙합니다. 어려울 게 없죠. 그런 여러 가지 점들을 고려할 때 손흥민 선수의 바이에른 뮌헨행? 이거 생각보다 설레는 가능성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국내 팬들만 그런 게 아니라, 혹은 이제 이 카탈루냐 지역 언론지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예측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다른 언론사에서도 손흥민 선수 바이에른 뮌헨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바이에른 뮌헨, <laughs> 바르셀로나가 아니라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야, 2025년에 손흥민 선수 프리 에이전트로 나오게 되면은 그러면 이거 무조건 데려와야 된다. 특히 케인이랑 잘 맞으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 게시판에 바이에른 뮌헨 팬들의 반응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야, 이게 뭐 토트넘 <laughs> retirement home, 이거 무슨 은퇴하면 오는 장소냐. <laughs> 아니, 케인도 오고 다이어도 오고 손흥민도 와? 이거 뭐냐? 막 이런 반응들도 있고, 손흥민이 독일어를 잘하고 레버쿠젠에서도 뛰어봤고 함부르크에서도 뛰어봤으니까 뭐 분데스리가가 뭐 낯설지도 않고 케인이랑 같이 프리미어리그 씹어먹던 때가 있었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 나는 너무 잘 적응하는 게 눈에 보인다. 그쵸? 너무 좋은 요소, 손흥민 선수에게 유리한 요소가 많습니다. 언어, 문화, 동료, 뭐 다 문제가 없죠. Highest scoring duo. 이 케인이랑 함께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은 듀오죠. 램파드 드록바의 전설적인 조합보다도 11골을 더 넣은 이 기록이 뭐 깨지기는 할까요? 그리고 야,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혹은 메시도 토트넘에서 우승은 못해. 이게 뭐 케인이랑 손흥민 선수의 잘못이냐. 얘네들 바이에른 뮌헨 와도 된다. 뭐 이런 반응들도 있고, 토트넘 손흥민 선수가 떠나면 진짜 돈 많이 잃을 텐데. 이게 뭐 성적도 떨어지고 그리고 한국 팬들이나 아시아 팬들도 이제 떨어지고 문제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죠. 손흥민과 김민재는 서로 굉장히 좋아하고 케인과 다이어도 마찬가지고, 야, 이거 진짜 가능성이 있는데? 뭐 이런 식의 반응들도 엄청나게 이제 공감을 얻고 있고, 하지만 어떤 팬들은 케인이, 그러니까 이 케인의 무관의 저주가 진짜 1000% 없다는 걸 확신해야 손흥민 선수를 보낼 수 있다. 손흥민 선수가 갔는데 더 이제 우승을 못하는 상황이 오면은 나는 터져버릴 거다. 이분이 이제 손흥민 선수 팬인가 봐요. 그러니까 케인의 저주가 사라지고 나서야 손흥민을 보낼 수 있다. <laughs> 야, 굉장히 흥미롭죠. 바이에른 뮌헨 팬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소니 팬이고, 토트넘이 지금 1년 연장 계약이 있는데 이거 올 수 있는 거 맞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다이어 케인 손? 진짜 토트넘이 바이에른에서 새로 태어났다. <laughs> 아, 독일 팀에서 다시 뛸까? 물론 이제 이런 반응들도 좀 있습니다. 왜냐면 손흥민 선수가 예전에 독일에서 받았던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 월드컵에서 이제 독일을 탈락시킨 그 골에 대해서 이제 <laughs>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독일 사람들이 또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약간 또 그런 그 이미지가 있죠. 독일을 탈락시킨, 충격 탈락시킨 그런 팀에 대한 이미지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이에른을 토트넘으로 만드는 게 진짜 좋은 아이디어일까? 뭐 이런 식의 반응들도 있습니다만, 뭐 추천수는 조금 더 미미한 편이고, 손흥민 선수가 그나브리의 전체 커리어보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1년이 낫다. <laughs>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나브리를 100년 쓰는 것보다 손흥민 선수 1년 쓰는 게 더 나을 수 있죠. 그리고 함부르크 공항에 있을 때 손흥민 선수와 같이 사진 찍었던 거 있는데, 너무 여전히 그 사진 좋아한다. 손흥민 선수 팬들이 있어요. 독일에 손흥민 선수 팬들이 있고, 너무 top class다. 나 항상 이거 주장했었다. 어떻게 보면은 2020년 판에 페리시치가 될 수 있지 않겠냐. 진짜 케인, 다이어, 킴도 모두 다 알고 100% 데려와야 된다. 그리고 그나브리 사네 갖다 버리고 그 연봉을 손흥민한테 줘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반가운 소식이죠. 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만약에 떠나서 바로 우승을 할 수 있는 강팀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이상의 좋은 소식은 없는데, 심지어 그냥 그 손흥민 선수의 적응도로만 치면은 바르셀로나보다는 심지어 더 어울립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 가는 게 여러 방면에서의 적응 시간도 없고, 사실 손흥민 선수가 적응에 쓸 시간 너무 아깝죠. 이 시간에 바로 우승하고 바로 지금 손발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런데 케인, 김민재? 이거는 뭐 최고의 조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이제 외신에서도 그리고 다양한 어떤 인스타나 레딧 뭐 이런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의 바이에른 행에 대한 어떤 그 이야기들이 솔솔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뭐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손흥민 선수 바이에른 뮌헨 가는 거? 완전 찬성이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이 상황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롭고 재밌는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